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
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어, 오늘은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오일 벌써 이제 금요일입니다. 어, 그럼 오늘도 어떤 이슈가 어, 테마주로 올라와 있는지, 어떤 내용으로 이제 주요 공시들이 올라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테마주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금요일 상한가 간 테마 종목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상한가 간 종목들을 살펴보면 SV인베스트먼트, 어, 우리기술, 네오펙트, 어, 썸에이지, 어, 이노테라피, 어, 그다음에 씨케이에이치가 어, 있습니다. 어, 대충 보자면은 어, SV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가 이뮨메드 이제 관련주로서 이제 금일 상한가로 올라갔던 주가가 있었고요. 우리기술은 어제와 오늘 이틀 동안 지금 연속으로 상한가로 올라갔는데 해상풍력 사업 관련된 걸로 이슈가 있었습니다. 음. 네오펙트 같은 경우가 이제 우울증, 재택치료, 임상 관련된 내용으로 해서 올라갔었고요. 그리고 썸에이지 같은 이제 게임은 어, 크로우즈라는 이제 서든어택 개발한 백승훈 대표가 개발한 크로우즈라는 에프피에스 게임이 이제 첫 선을 보인다는 그 소식에 어, 금일 상한가로 올라갔습니다. 음, 대략적으로 이제 이 정도만 보고 어, 자세하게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베스트먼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첫 종목은 SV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입니다. 어, 시초가는 어, 사 점 사오 퍼센트의 갭상승을 했고 상한가는 종가 이십구 점 구이 퍼센트의 금일 마감을 했습니다. 전일 대비 거래량이 이제 천삼백 퍼센트 돌파를 했고, 관련 테마로는 이제 네오펙트랑 미래에셋, 어, 벤처 투자 등이 있습니다. 아, 에스브이 이제 인베스트먼트가 어, 현재 어, 강세를 이제 보였다가 이제 금일 상한가로 올라갔었는데요.
어, 그 이유를 확인해 보니, 어, 이뮨, 이뮨메드가, 이뮨메드가 이르면 시월부터 국내외에서 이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치료용 항바이러스제 후보물질 에이치제트 브이에스, 에이치제트 이제 브이에스에프에 대한, 어, 이상 임상시험에 들어간다고 이제 금일 밝혔습니다. 아무래도, 어, 항바이러스제 후보물질에 관련된 임상 소식으로 인해서, 어, 에스브이 이제 인베스트먼트가 이제 주가에 이제 호재로 작용돼서 이제 금일 상한가로 올라간 걸로 이제 분석되고 있습니다. SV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가 이제 이뮨, 이뮨메드 이제 지분을 이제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어, 보통 이제 이뮨메드 이제 관련주라고 이제, 어, 불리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그럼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종목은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이고요. 어, 시초가는 십오 점, 십오 점 육공 퍼센트에 떠서 급상승을 해서 상한가는 이제 종가 이십구 점 팔이 퍼센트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어, 전일 대비 거래량이 오백 퍼센트 돌파를 했고, 관련 테마로는, 어, 대아티아이랑 줌인터넷, 보성파워텍이랑 시노펙스, 그 다음에 피에이치아이 등이 있습니다. 어, 어제도 우리기술 상한가 관련된 내용으로 어제도 언급해드렸는데, 어, 자회사인 이제 서지오가 이제, 어, 일조 사천억 원 정도 규모의 부유식 해상 풍력 사업 공급업체 선정되었다는 소식 때문에 이제 어제, 어, 상한가로 올라왔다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오늘도 동해 해상풍력 발전 공급회사로, 어, 수혜가 커지면서 이틀 연속으로, 어, 금요일 이제 상한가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어, 우리기술과 자회사 이제 씨지오가 한국석유공사에서 추-, 추진하는 해상풍력 발전 사업의 공급회사로 이제 선정이 됐었는데요. 어, 우리기술이 이제 자회사 씨지오와 함께, 어, 한국석유공사와 울산광역시가 추진하는 동해 일 부유식 해상풍력발전 사업의 한국형 공급체계 구축을 위한 협약을, 어, 어저께 이제 밝혔습니다. 그래서, 어, 진행이 됐었던 부분이고요. 이번 사업이 이제 동해 일 가스전의 생산시설을 활용하는 이백 메가와트 규모의 해상풍력 발전 사업으로, 어, 사업 규모는 일조 사천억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번 사업에 참여하는 회사들이 일 단계 부유식 해상풍력 발전 사업의 주요 기술과 제품을 공급하게 되고, 우리기술이 이제 부유식 풍력 발전과 연계된 모니터링 및 운영 시스템을 공급하고, 어, 씨지오가 이제 부유식 풍력 발전기 및, 어, 부유체를 운송과 설치를 이제 담당하게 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기술은 이제 원자력 발전소 제어 시스템과 철도 제어 시스템 등을 만드는 이제 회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기술이 이천십구 년 칠월 해상풍력에너지 전문기업인 씨지오 지분을 이십이 점 구 퍼센트 매입을 했고요. 팔월에 씨지브이 지분 이십팔 점 오 퍼센트를 추가로 더 사, 사들이면서 지분 오십 퍼센트를, 지분 오십일 퍼센트를 확보해서 최대 주주로, 어, 올라왔다고 밝혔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그린 뉴딜 이제 정책 관련돼서 이제 해상 풍력 발전으로 이제 일 호인데 어제와 오늘 그 부유식 해상 풍력 사업 공급업체 관련된 소식으로 이틀 연속, 어, 상한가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종목은 네오펙트란 종목입니다. 어, 상한가는 금요일 이십구 점 구일 퍼센트의 종가에 마감을 하였습니다. 전일 대비 거래량은 팔백 퍼센트 돌파를 했고, 관련 테마로는 한스 바이오메드와 SV인베스트먼트 등이 있습니다. 어, 네오펙트 같은 경우 이제 주가 초반에 이제 올라가서 이제 금요일 상한가로 이제 마무리를 했는데요. 이제 우울증 재택치료 이제 임상 삼 상에 이제 부각된 소식 때문에 아, 금일 주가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네오펙트가 관계사인 와이브레인과 우울증 단독 치료 적응 중에 임상 삼 상을 이제 성공적으로 이제 완료했다는 이제 소식이 금일 있었, 있었는데요. 이날 이제 와이브레인은 우울증 단독 치료 적응증의 임상 삼 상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임상에서는 주요 우울장애 진단을 받은 경증 및 중등증 환자 육십오 명을 대상으로 경두개 직류 전기 자극법을 이용한 우울증상 개선, 치료과의 유효성과 안전성을 평가를 했고, 네오펙트에 따르면 환자들이 육 주 동안 전자약을 매일 삼십 분씩 사용한 결과 주요 우울장애 환자 중 오십 퍼센트 이상의 환자가 우울증이 이제 개선됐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번 임상은 백 퍼센트 재택치료 방식으로 진행이 됐으며 재택 기반에 진행된 우울증 치료 임상 삼 상이 완료된 것은 이제 세계 최초로 알려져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우울증 관련된 재택치료로 이제 개선됐다는 이런 부각된 소식 때문에 네오펙트가 금일 상한가로 올라갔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종목은 썸에이지라는 종목입니다. 금일 상한가는 종가 이십구 점 팔일 퍼센트로 금일 마감을 했습니다. 관련 테마로는 네셈 등이 있고요. 어, 썸에이지가 이제 금일 상한가로 올라간 거에 대한 분석을 해보면, 어, 신작인 크로우즈라는 게임이 이제 첫 선을 보인다라는 소식 때문에 이제 금일, 어, 호재로 작용되어 상한가로 올라간 걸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아, 썸에이지가 이제 개발 자회사인 로얄 크로우 신작 타이틀을, 어, 이제 크로우즈라고 이제 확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에 대한 트레일러 영상을 오늘은 이제 이십오일날 이제 첫 공개를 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크로우즈가 이제 서든어택을 개발한 로얄 크루즈의 그 백승훈, 어, 대표를 필두로, 어, 언리얼 엔진을 이용해서 이천십팔 년부터 어, 제작된 피씨 온라인 일 인칭 슈팅 게임입니다. 그래서, 어, 서든어택을 개발한 로얄 크로우 자회사인 로얄 크로우 이제 대표 백승훈 대표가, 아, 언리얼 엔진을 통해, 어, 일 인칭 에프피에스 이제 게임을 이제 첫 선을 보였다라는 내용인데요. 이 게임은 개발 초기부터 백삼십억대의 시리즈 A 투자 유치에 성공한 바가 있고, 어, 이날 공개된 영상을 보면 크로우즈 실제 캐릭터와 총기를 사용해 제작된 영상으로 콘솔에서 경험할 수 있었던, 어, 고화질 실사 그래픽을 이제 엿볼 수가 있고, 또한 영상을 후반 짧게 추가된 실제 전투 영상을 통해, 어, 크로우즈 전장을 미리 체험할 수 있다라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한편 썸에이지가, 어, 크로우즈 말고도, 어, 데스티니 차일드와, 아, 데스티니 차일드 디펜스 워와, 어, 데카론 M 등을 이제 순차적으로 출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어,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종목은, 어, 이노테라피라는 종목입니다. 어, 상한가는 금일 종가 이십구 점 칠이 퍼센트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전일 대비 거래량이 이제 육천이백 퍼센트 돌파를 했고요. 관련 테마로는 미래에셋 벤처투자회사가 있습니다. 어, 이노테라피 같은 경우에 금일 상한가로 올라갔던 내용들 분석해보면, 어, 지엘패드 유럽 인증이 이제 눈앞에 다가왔고, 유전자 치료 신약 개발 진행 중이라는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다 보니 이제 주가가 호재로, 어, 적용돼서 금일 상한가로 올라간 걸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어, 원래 이노테라피가 이제 의료기기 업체인데요. 이제 금일 주가가 이제 급등을 했, 했는데 지엘제인 이노실 플러스의 이제 유럽 인증, 유럽 인증 씨이가 이제 인증을 이제 앞두고 있는 데다가 유전자 치료 신약 개발 기대감이 더 크게 반영되다 보니까, 아, 그 부분으로 이제 호재가, 어, 적용된 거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이 회사가 이제 이노실의 씨이 이제 인증을 앞두고 있는데, 이 회사는 이제 이노실과 이노실 플러스를 이제 주요 제품군으로 삼고 있고, 이노실은 심장, 내연관 수술 등의 국소 지혈증 지혈패드 등을 이제 사용하고 있고, 이노실 플러스 같은 경우는 위, 대장 같은 장기를 비롯한 몸속 출혈 부위에 파스를 붙이듯 부착하는 지혈제입니다. 그래서 부착과 동시에 거의 피가 바로 멈추는 제품이기도 하는데, 어, 이노테라피가 이제 자기네 자회사에서 만든 지혈제 관련된 부분으로 유럽 인증을 이제 받는다는 부각으로 금일 상한가로 올라온 걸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어, 금일 테마주 같은 경우는 어, 바이오 플라스틱 관련주랑 이제 크래프톤 관련주, 어, 종합 물류 관련주, 그리고 팹리스 관련주, 비트코인 관련주 등 다양한 어, 테마주 관련된 테마주 관련주, 특징주들에 대해서 어, 자세하게 영상이 나와 있으니까 한 번씩 들어가셔서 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도록 감사하겠습니다. 어, 금일 주요 공시입니다. 금일 주요 공시 같은 경우는 어, 세진중공업 같은 경우가 어, 매매거래 정지 및 정지 해제 관련된 내용으로 이제 주요 공시 내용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구월 이십오일 어, 오늘이죠. 구월 이십오일 매매거래 정지가 이제 일시 됐고, 일시 정지가 됐고, 열 시 십이 분에, 그리고 어, 구월 이십오일 금일 열 시 사십이 분에 매매거래 정지 해제, 해제가 열 시 사십이 분에 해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매매거래 정지 및 정지 해제 관련된 내용으로 이제 공시가 올라와 있었고요. 티웨이, 티웨이 항공 같은 경우는 이제 권리락 유상증자 문제로 구월 이십팔일 날 음, 권리락 기준 권리락이 된다는 내용으로 나와 있습니다. 음, 거기 그리고 티웨이 항공 말고도 바이오 리더스나 팬 엔터테인먼트도 역시 어, 무상증자 사유로 권리락 실시가 된다는 내용으로 나와 있습니다. 실시 날짜는 구월 이십팔일로 나와 있네요.
그리고 동부제철이랑 동양, 신원, 제이더블유 중외제약 같은 경우는 상장 주식수 오십 주, 오십만 주 미만 종류 주식 종목 단일가 매매로 나와 있는데, 상장 주식수가 오십만 주가 미만되면, 어, 종류 주식 종목에 따라 단일가 매매 삼십 분 단위로 적용된다는 내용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 체결 방법을 단일가 매매 삼십 분 단위 매매로 이제 적용한다는 내용이고요. 적용 날짜가 이제 구월 이십팔일로 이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중외제약 말고도 신원, 동양, 케이지 동부제철 등도 이제 동일하게 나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금일 종가 상승률에 대한 상위 종목으로는 SV인베스트먼트, 네오펙트, 씨케이에이치, 우리기술, 썸에이지 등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금일 상한가를 올라갔던 종목들이 이제 상위로 이제 포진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가와 거래량, 시가총액 등도 볼 수 있으니까 상승 종목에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하락 종목은 이제 종가 하락률 상위 종목으로 텔콘, 알에프제약, 케이피엠테크, 빅텍, 루미마이크로, 스페코 등 역시 어, 다양한 하락 종목에 대해서 현재가와 거래량, 시가총액 등으로 나와 있습니다. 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거래량 급증 종목입니다. 전일 대비 거래량 증가율 이제 상위 종목으로 솔본, 어, 사조오양, 한국컴퓨터, 어, 이노테라피 등이 이제 현재 나와 있고요. 역시 현재가, 거래량, 어, 시가총액도 같이 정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투자주의 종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열세 개 종목이 어, 이제 투자주의 종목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오늘 구월 이십오일이죠. 구월 이십오일날 다 지정이 됐는데, 어, 신성이엔지랑 초록뱀, 세진중공업, 유니테스트, 신풍제지, 한일진공, 경방, 케이지동부제철, 서울리거, 네스엠, 엔케이맥스, 케이씨티, 라닉스가 금일 투자주의 종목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어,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된 거는 어제 피씨엘이 구월 이십사일 어제, 어, 투자 경고 종목으로 이제 지정됐다고 나와 있네요. 투자 위험 종목은 변동사항이 없고요. 단기과열 종목 같은 경우도 구월 이십사일 어제 이트론이 단기과열 종목으로, 어, 지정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거래정지 같은 경우는 뭐 딱히 뭐 변동사항이 없고요. 어, 관리 종목 같은 경우도, 어, 딱히 변동사항은 없습니다.
신규 상장 종목 같은 경우도 어제 원방테크가 구월 이십사일 날 신규 상장됐다는 내용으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상장 폐지도 뭐 딱히 변동사항은 없습니다. 어, 앞으로도 어, 해당 금일 이제 이슈가 됐던 어, 테마와 그 다음에 주요 공시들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앞으로도 어, 다양하고 알찬 어, 주요 공시 내용과 그 다음 해당 종목에 대한 주식 정보를 어, 영상을 통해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추천 문자 무료 체험 이 일 신청이 여기 있죠. 그래서 회원 로그인, 로그인 하시면 무료 체험 신청해서 이틀 동안 저희가 이제 휴대폰으로 어, 저희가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일 일 두 번, 하루에 두 번씩 해서 이제 총 이 일 네 개의 문자가 나가, 나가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장중 베팅 한 건, 종가 베팅 한 건에서 하루에 두 건, 총 이틀 동안 네 건 정도가 이제 문자가 나가니까요. 한 번씩 이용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